핑크색 엠포 이상한 거.
이거 사 주년 스펙트럼 솔루션이라고 약간 사 주년 이번에 엠포 나왔는데 먼저 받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좀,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
이 간지네.
색깔은 전 좀 쏘쏘한 편이긴 하네요. 이거랑 emote, 일단 이 emote 사 주년으로 준 것 같은데 개재밌고요. 일단 이거 적 죽이고 적 죽이고 이제 추면은 개재밌습니다. 그 다음에 나온 게 일단은 눈, 선글라스 선글라스 이렇게 네 개가 나오긴 했는데 뭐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. 아, 후드티, 후드티, 후드티 후드티 이거 후드티 받았거든요. 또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그 옷, 옷 그거 스킨이야?
음.
형은 춤추자, 춤추자, 춤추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빨리 쳐봐. 다른 애들이 궁금해할 거야. 이 춤은 뭔지. 아직 못 받았으니까 얘네는.
어, 나 이거 아니지?
봐봐, 한 명 벌써 관객 한 명 왔다 형.
<laughs> 나, 나.
벌써 꼬, 벌써 한 명 꼬셨다? 야, 이 춤 뭐야, 이 춤 뭐야.
<laughs>
벌써 하나 꼬셨다 우리. 아, 근데 너무 띠껍다 솔직히 이거는.
그러니까 이거 앞에 치면 이거 와 이거 소리도 레전드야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마지막에 그 응가 싸는 게 개웃기네.
다 궁금해하네.
구독, 좋아요, 앙 너무 달아.
형 내가 더 빠른 것 같은데 인호 형 내가 더 빠른 것 같은데.
우박?
어? 뭐 위아래가 없네.
넌 먹어?
원래 속도지 형.
넌 뭐?
속도라고?
하지만 희주 형이 어 희주 형이 털면 내가 가지.
너 뭐?
근데
위아래가 없네. 유교사상인데 여기 이제 안 그러냐? 안 되겠다. 씨. 기강 기강 한번 시계
모텔이 근데 맛있어 더 알지 형?
어, 어, 어.
잡아야겠는데?
맛있으면 너가 가지 왜?
아, 내가 갈라 했는데 그래서 고민하다가 형이 나랑 같이 떨어지고 싶어 하는 것 같길래 내가 떨어졌어.
어. 어.
아, 형 그 디엠 보내. 그 혹시 쫄리면.
뭘? 아이 걱정 없다니까.
아니 <laughs> 아니 뭐 전반 벌써 일 코인이 끝난 것 같은데.
아이 전판 너 좀 설레게.
아 오케이.
무슨 미션 했는데?
설렜지?
래쉬보다 딜량 높기.
아, 쉬운 거 아닌가?
기주 미션.
아,
그럼 개, 개 쉽다니까 그래요.
근데 형 도전 도전 국룰 이해해줄게. 이번 판 한번 노력해봐요.
어, 아이 걱정 마. 형에 대한 걱정이 사, 많은 것 같아 우리 래쉬.
<laughs> 아,
어.
보정기 필요한 사람 보정기?
아니, 아니 근데 형,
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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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또 형 자동
보정기 고다리, 아, 보정기랑 소염기 남음? 근데 왜 피오보다 딜 높긴 안 돼?
<laughs>
나 딜 야무지게 넣어줄 자신 있는데.
형 비켜버리네.
아 그건 안 돼. 아 그건 안 돼.
가자. 사서 들고 왔다.
그거는 안 주시겠다 그거야.
야 리세보 형이랑 탈게. 레 살짝 조여라고요?
이번에 레시님보다 딜 높으면 오백 개라고 형님? 오케이! 그거 뭐 껌,
제 몸값 얼마죠 지금?
아 이번 판
제 몸값
껌마,
이번 판 치킨
백 개 달달.
껌값이네, 껌값.
이 이번 판 그 저 어디야 여기 삼 번 가서 총만 쏘실 분.
아,
그 리세보님 저 이 저희 이번 판 안
아 질량 올리기. 아유 나 우리 다 같이
껌이지, 껌.
되겠네요.
윈윈 다 같이 윈윈 할 수 있는데 이게 딱 삼 번
어, 뭐라고?
이번 판 제가
무슨 떡먹기네,
가서 총만 쏘면.
딜량 노리, 노리도록 할게요.
떡먹기. 응?
지지 않을게요 저 이번 판.
왜?
이게 원래 모두가 딜을 잘 넣을 수가 없거든.
나도 나도 할 거야.
하지만 지지 않는다.
아, 차 앞에 차. 이 번.
뭐 어디 어디 어디.
한 대, 두 대, 세 대, 계절.
뭐야.
<coughs>
일단 백질 정립이요.
백길 정리비요.
야, 집에 집이 또 있다. 성당.
왼쪽 집? 확인, 확인.
성당 성당 성당. 어. 야, 이거 좀 많은데 차도 박혀있어. 일단 삼 번에 하나 들어갔다잉.
길.
위에 집 위에 집.
위에 위에 뒤에 위에 위에 세 명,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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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아, 머리 맞았다.
위에 세 명.
위에 둘. 야, 들어와 일단. 폭 맞으면 못 터져.
하나 계절, 하나 계절, 위 하나 계절. 성당 안에 사람이 성당 안에.
오, 살려줘.
위 잡으러 감.
일 중.
오케이.
일 좀.
위에 둘 이상이었다. 위에 둘 이상.
둘이었을걸? 하나 계절이야.
일 좀, 일 좀.
가자 위에. 아, 위가 성당 성당.
바깥발. 야, 오른쪽 바깥발. 민호 형.
간다.
간다. 우측 바깥발이었다. 왼쪽. 성당 뒤에. 그죠? 나 피 한 번만 저기 도와줘 바로.
음, 나 바로 갈게.
서불 좀?
끝?
아니 아니야.
하나도 안 보여.
하나 더. 하나 더 있어.
이거 스나이퍼 아니면 세차장 아니면 왼쪽 끝에 등선 일 것 같은데?
세차장 박아줄게 일단.
어딘지 모르겠어. 봐봐.
세차장 일단 박아줄게.
왼쪽 끝에 조심해봐.
왼쪽으로 간다.
다른 팀일 수도 있어.
왼쪽 끝에 볼 버기 소리. 왼쪽 끝에.
거기 나.
우리 거 아니야? 우리 거.
아, 자, 사운드, 사운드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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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봐봐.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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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컷, 컷. 다른 팀.
아, 제발!
오!
제발! 으아!
빼고샷 빼고샷.
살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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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후!
붙이면 안 된다 저거.
어디야? 성당 능선 올라온 거지 저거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어, 오늘 개 뚜꺼 맞네 또.
나무, 나무 뒤.
확인. 스크 소리 확인.
프렌치
자, 레시아, 레시아 천천히 해. 너 혼자야, 임마.
나무 왼쪽, 나무 왼쪽.
어, 알아 알아.
나무 왼쪽.
안 중티야.
너무 멀리 갔어, 너무 멀리 갔어.
머리 한 대.
대가리 한 대 맞았는데?
뒤질래? 까불지 마.
혹시 나 있는 거 모르는데? 내가 봤을 때 딜량은 어차피 피오는 이길 수 없을 것 같고.
오케이.
<laughs>
챙겨.
이러면 이겨봐야지.
희주만 이긴다 마인드야?
아, 질량, 질량, 아, 질...
잠깐만.
이번 하나.
어차피 하정 엔딩.
머리 한 대.
와, 화가, 화가 많이 나는데?
어따, 오탄에 아무도 없는데?
오탄 내가 버렸어, 유자. 그 두 번째 시대 여기.
어디? 오케이.
여기 많이 버렸다. <clears throat>
야따, 맞네.
음, 스롤로 바꿨어, 연습하려고.
너무 멀다 저거.
백뜨끔 안에 있는 거. 한 발. 두 발.
저 까부냐? 뒤질래?
동준아, 아까 네 앞에 붙어있던 애 어디 갔는지 모르지?
몰라. <clears throat> 우측으로 빠진 소리밖에 안 들렸어.
까불어 계속. 개뚜드려 맞고 개뚜드려 맞고 빠질 거면서.
또, 응? 여기 들어온 거.
서클 러.
Nice 서클 very good.
뭐!
마그네틱 서클.
총만 쏴, 총만 쏴, 그냥.
애살치. 열심히 형 뛰어다니면서 총 쏠게 그럼 나.
한 명 있다 보인다. 집에 성만 집에.
내 또 차 올린다.
돌아, 돌아.
아니다, 성당으로.
돌아. 돌아, 레시.
인호 형, 형도 나와서 이쪽 와주라 그러면. 일 번. 나랑 여기 양쪽 능선 같이 써주라. 그럼 나 살 수 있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원한다면 해줄게.
어, 그래. 이건 할 수 있잖아. 저기 피오랑 리세본데
아, 그 정도 할 수 있지.
애살치 존나 웃기네.
무조건 막.
버릴게.
아, 흙길이야. 흙길을 뛰어서 왼쪽으로 이동.
야, 니네 쏘다 흑길로 갈 것 같은데?
흙길에서 뛰어서 여기 일 번 쪽으로 하나 이동했어. 피오 형.
확인.
뛰어서 하나 더.
당연히.
하나, 둘 더, 둘 더.
둘, 둘, 둘. 집 쪽으로 간다.
확인.
하나 기절.
차디 하나랑 트랙터 하나랑 지금 일 번 간 거 하나.
둘 기절. 일 번에 둘. 기절 기절 둘 기절.
어, 이거, 이거 웨이, 웨이. Waypoint. 차디 기절인가?
차대 기절 아니야.
모르겠어.
트랙터 기절? 모르지, 어딘지.
차대 기절 차대 기절. 라스타 트랙터 라스타 트랙터.
차디 기절이고 트랙터도 있- 어, 트랙터.
트랙터 총살, 속각.
트랙터 우측 하나 걸리는 소리 나.
트랙터 내 쪽면에 가깝게 있다.
나는 확실히 하나, 이거.
아, 이거 너무 걸려. 안 보인다, 아직.
연막 안에 있다 연막 안에.
음, 그냥 안전하게.
나 가까이 가서 화염병 깔게, 그냥.
끝, 끝.
끝 끝 끝.
이거 성당 애들 합쳐가지고 이제 성당 애들
끝났다. 네.
야, 자, 내, 내, 내 외포 확인.
풀이
적.
확인할 걸.
사 번 외포로 적.
왼쪽 면으로 쭉 빠질 수도 있겠다.
집으로 빠졌어.
왼쪽 면으로.
빠진다 빠진다 빠진다.
이렇게 노란 선으로.
성당이 하나 성당이 하나.
피씨에스
엎드린 거 안 보이는데 내 앞에서?
내 앞에 붙었던 거 그
가까운 이 층 집에 하나, 일 층 집에 하나랑 성당에 하나.
성당에 다 나와야 된다. 이거 다 잠그고 하면 되겠다. 성당 오른쪽으로 하나 뛴다. 여기 뚜벅이. 인호야 보이지?
아,
사고 났네요.
여따마, 무빙 죽을라.
<laughs> 아, 새끼 무빙 좋노. 여기 바위에요.
삼 번 보여, 피오야?
양복 안 나와? 세부 형? 살짝 우측으로 가면 보일 것 같은데.
봐볼게 봐봐 봐볼게.
아니야, 이거 나 나가면은 이치집한테 맞는데?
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
아니야, 이렇게 천천히 해 그러면.
삼 번 바이.
어차피 바위 저거 하나 묶여있어.
한 발, 두 발.
어딘지 모르죠? 어딘지 모르죠? 기절, 기절, 기절.
바위 기절?
아.
이치집 뒤에 나왔다가 나한테 맞고 들어가.
음...
이승 뒤에 한 대 더.
이거 얘네 힘 좀 셀 텐데. 어, 음.
풀 스쿼드, 풀 스쿼드.
승훈아, 걔 피, 걔 피노시냐?
이놈 맞아? 피 감고 있더라.
어, 확인했어.
연막 살리겠다 저거.
저 살리로 뛰, 뛰면 뒤질 텐데. <clears throat> 일 번. 나는요 아주 작은 애벌레.
얘네 바퀴 저기 터트려놨다.
그럼 이거 인원수가 지금 일 층 집에 둘인가?
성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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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시계탑 쪽 하나, 시계탑 일 층 하나.
얘를 풀 스쿼드야.
시계탑 하나랑 이 층 집 하나랑 하나 어딘지 모르고.
시계탑 하나랑 이 층 집에 하나. 하나 체크 안 돼.
이 층 집 일 층으로.
이거라도 형, 저, 여기, 여기 싸운다.
기절 확킬 날게요.
일 번 개 싸우고.
차 탔다 이거.
이 층 차 탔다, 이 층 집.
밖에 없는 거야.
확실 났고.
들어갔어 이층 집으로.
그래봐. 세 번 조심하고.
나 살았어?
밖에서 쏜 거야? 성당 밖에서요?
아, 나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거 뒤에서 맞은 거야.
성당 안에 하나, 큰 성당 들어갔다 하나 방금. 시계 타면서.
아, 뒤에서 맞은 거 같은데?
오토바이 타고 내줘 앞으로. 됐다. 하나 또 있어.
어,
여기 밑에 일 번 단차 둘. 얘네가 성당 애들이야? 오토바이 타고 온 거? 둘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
몰라, 아닐 거야.
몰라, 몰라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야, 사 번 뛸 거다, 연막길로.
아니야?
아직 안 쪘어.
확인. 확인했어. 확인했어. 일 번 단차에 둘 붙였다. 성당이랑 같은 팀 아니고. 야, 여기, 여기, 여기 뭐야?
사 번 뛸 때.
저거 뚜벅이 뭐야? 밖에. 성당 바깥쪽.
어디?
어,
일 번 치는 중.
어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쟤.
성, 성당 옆에 알아.
뭐야.
뛴다.
성당 옆에 알아.
이 번 뛴다. 이
에스더 뭐야?
연막길 탄다.
번 뛴다.
연막길 핀다.
이 층 집 뛰어갔나 보네, 벌써.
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. 뭐야 얘? 개못 쏜다. 개못 쏴. 개못 쏴. 개못 쏴. 진짜.
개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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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기절.
내 머리 그거 커버 좀 해줘.
야, 이제 집 조심해, 집.
피 감는다 나.
저기 저기부터 저기 있다 그냥.
어, 차.
이거 성당 나 혼자 볼게. 오른쪽 해봐. 성당 나 혼자 볼게.
일 번이야, 일 번. 일 번 올라왔어. 와, 개못 쏜다 진짜 이거. 얘 안 죽은 게 레전드네.
성당 오른쪽 끝까지 갔어, 이미. 삼 번 쪽까지.
확인했어.
우리 밑에서 싸울 거야. 성당이랑 같은 팀 아니야. 왼쪽 커버만 해줘.
보인다. 이 번 오른쪽 뛴다. 이 번에서.
성당 다 빠진 뒤. 내려간다, 나 총이.
이거, 이거 성당이 같은 팀이었나 보네, 오토바이가. 그 이 번이.
그런가 보다.
세 명, 어, 세 명, 세 명.
지금 이 번.
아까 오토바이 둘 타고 나갔어, 이거.
저거 나 방금 나 포커싱한 거고.
둘, 둘, 이 번 둘, 이 번 둘.
라드 안에, 라드 안에.
이번에 둘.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.
이번들 잡으러 갈게. 나 왼쪽으로 갈게.
아, 하긴요. 우리한테 폭 들어온다.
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. 폭 들어왔다, 폭 들어왔다.
와, 폭 들어왔다. 나 피 한 번만.
왼쪽으로 갈게.
피 감는 중, 형, 피 못 빠져.
여기 멀리 멀리 있다.
이제 받을 수 있어?
이 번 바위 둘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하나 더 바위 하나 더.
왼쪽, 형, 왼쪽 가까이.
나는 가까이 잡아줄게.
가까이 기절, 가까이 기절. 멀리, 멀리, 멀리 바위 라스트.
멀리 하나 돌 라스트 돌 라스트.
어. 나 그거 깔 거 없다, 형.
멀리돌.
폭 갈게, 폭 가줄게.
두 대 때려놨다, 엠포.
폭 없다.
나 깠어.
리바 찍는 거 조심해. 저 바위 뒤, 바위 뒤였어. 어, 나 어, 멀리 쏜다.
라드 안에.
오른쪽 오른쪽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피 한 번만 말게.
오른쪽 올라갔다. 오른쪽 올라갔다. 피 감아야 돼.
도망간다, 얘.
응, 구상 있어? 구상 여유 있나?
도망갔어, 얘.
나 구상 있어. 있지 않을까?
끝난 거 아니야?
끝났다 끝났다 끝났다.
엔티티 팔? 어, 나 구상 좀. 구상 여유가
여기
얘들아, 사 번 핑 우리
없다.
구상 여기 시체 먹어 시체 먹어.
쓰던지
오케이, 오케이.
팔기네. 오면은.
이 번 뛰었다 오른쪽으로.
인호 형 갈 때 위험한 거 있어? 그러면? 세번 인호 형 갈 때 형한테 위험한 거 있어.
이거 사 번, 어, 아, 나 죽었다. 사 번에서 본다.
어.
아.
집 보고 있다고 말해놨다.
빠꾸 슈테이크 봐줘봐 레시아. 빠꾸 슈테이크 봐줘봐.
나 폭 들어오는데? 내 앞에 하나 붙어있네, 이거. 내 앞에 하나 붙어있어, 이거 무조건. 흙길 쪽에. 내 앞에서 폭 들어왔어.
그래?
여기 한 일 번 쪽에 붙어있을 것 같아.
길리 왼쪽 끝에 그대로 있다. 다른 팀인데 길리.
붙어있는 거 찾는 건 중인데, 아, 길리가 봐준다, 계속.
길리가 조심.
씨.
봐줘 길리 봐줄게.
올라오면 조심해봐.
나 찍으면 이놈이 못 봐주는구나 아직.
클리 들어갔다.
못 봐줘.
클리 들어갔다 이번으로.
아직 안 들어왔어.
내가 사운드 들어. 천천히.
밖에 있어. 길리 들어간다.
길리도 들어갔어요?
길리 들어왔어. 길리 들어왔어.
클리 들어갔어. 확인.
확인했어.
이거 얘들아 이거 라
그럼 길리, 그럼 안에만 좀 봐줘봐. 나 이거 앞에 붙은 거.
들어 들어봐.
아, 보인다, 보인다. 여기 있네. 지금 일 번에 있거든. 누워있거든, 이제.
내가 오른쪽 봐줄게.
이번에 하나.
이거 집에서 딴 데서 쏘니까 내가 오른쪽 갈게 이거.
이번 하나 기절. 이번 하나 기절.
음.
아 쳐다보고 있다. 못 간다 이거.
이거 하정 네 명이 라드 셋이야.
길리 기절. 길리 기절. 길리 기절. 둘 기절이야.
길리 기절이고, 형 여기 안에 누워있어.
어.
일 번 밖에 여기 단차.
라드랄리 안에 안에 둘 기절이야.
어, 단차에 누워있어, 형 여기.
여기 쪽 올라와 있다. 삼 번 쪽.
내가 뭐 까는 곳, 여기 화염병 까는 곳에 누워있어. 잘 봐봐.
일주야 그거 올라와 있는 거 하정이랑 같은 팀이다.
딱 저기, 딱 저기. 지금 내가 터-, 터진 곳. 저기 누워있어.
안 보인다.
내가 하나 더 까줄게.
여기 대충 알겠다. 이번에 있다.
저기 단차에 딱 붙어서 누워있는 것 같은데.
확인해. 북각 북각 순간 우리 아니야.
순간 우리야?
어, 폭 가봐.
끝났다. 끝났다.
끝났다. 끝났다 끝났다.
끝났고 이거 사 대 삼, 사 대 삼.
뭐야.
왼쪽 감옥 왼쪽 감옥이다 이거.
이미 삼 번까지 온 거 있어.
하정이랑 왼쪽 끝까지 같은 팀이야.
삼 번까지.
어.
음, 삼 번 잡아줄게. 머리 봐줘봐 레시야.
사, 삼 번 있고 같은 팀.
삼 번 쪽 봐줘봐.
음,
레시야 네 앞으로 올라가는데 봐줄게 그냥. 여기서.
아, 여기 있다, 형. 하나 있다. 하나, 여기, 여기, 내 핑. 일 번 핑. 일 번 구덩이.
일 번?
내가 어그로 끌어줄게, 저거.
확인. 봤다 봤다.
나 오른쪽 봐줄게 그러면.
체크했어.
일 번 봐라. 나 오른쪽
파란
우측만 꼭
끝까지 갔다.
체크한대.
저, 야, 야, 오른쪽 둘이다. 오른쪽 둘이야. 레, 레시아
대가리 안 돼요.
레시야 레시야 오른쪽
기절.
오른쪽 둘.
일 번 기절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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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
오른쪽 열린다.
어, 일 번 기절.
삼 번 바위까지 왔어.
오른쪽 봐.
어, 일 번 기절은.
오른쪽 둘이야. 집에 하나랑.
하나 더 올라간다. 사풀 좀.
집 하나 오른쪽 둘 끝.
확인.
이거 오- 인홍이랑 오른쪽 같이 볼게.
지금 삼 번까지 가 있다. 나 폭, 폭, 폭.
어, 폭. 어, 쉣.
피파이브 제리님 깃털 한보 자라나라 깃털 깃털.
붙었나 본데?
이번에 하나.
어,
붙었나 본데?
형 페이지 옷 올라와줘.
가까이 붙어있나봐.
올라와.
이번 하나 기절.
붙어있다, 형, 이거.
이번 하나 기절. 집 하나. 나 집 하나 기절했다. 이번에 기절이야. 너희 붙은 거 하나 집 하나 끝.
됐다. 아, 길리스.
집 봐줘봐.
그 바로 앞에. 나이스, 라스트.
라스트 집 라스트 집.
나 아까 지금 라스트 집 살리고 해야 돼.
음, 살리고 해. 나 괜찮아.
뛰어 나오고 있다. 피오형 씨씨티비 되나?
일 번 쪽 아마 살리려 할 거야. 봐줄게. 기다려봐. 발소리 일 번.
피오 쪽.
살려왔다 이거.
음, 왼쪽 바로 보자.
터치한다 이거.
탭 지금 이거. 탭 찍었다 무조건.
기다려봐.
오른쪽에 있다. 이 번.
야.
아, 쏘리, 원템 났다. 씨. 미안. 나 봐줄게. 오는 거 봐줄게. 왼쪽 푸시. 연막 푸시. 연막 기준 왼쪽. 형 오른쪽. 왼쪽 라스트. 연막 기준 왼쪽.
감는다 왼쪽으로.
연막 기준 바로 왼쪽. 누워있어. 형, 형이 때렸던 그 시체에 누워있어. 앉아서 피 빠는 중.
내가 성광 있다.
앉아서 피 빠는 중. 봐줄게. 먹는지 안 먹는지. 먹었다. 누웠다. 어?
나이스.
어?
오!
근데 좀 애매한데?
아, 죽었어 근데 레시!
아니야, 아니야.
아!
좀 애매한 거 아니야? 딱 형 치킨 먹을 때 죽었어요.
몇 딜렀지?
아이고, 숙무님, 레시보다 딜라 높은 백 개 미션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천오백 딜렀네.